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이십삼 장입니다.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 이야기가 나와 있죠. 오홀라는 그녀의 장막이라는 뜻으로 사마리아를 상징하고요. 오홀리바는 내 장막이 그녀 안에 있다는 뜻으로 예루살렘을 상징합니다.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은 베델에 자기의 성전을 지어놓고 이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녀의 장막이라고 표현되고요. 어, 예루살렘은 성전을 가지고 있는 도시죠. 그래서 내 장막이 그녀 안에 있다라고 해서 예루살렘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스토리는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시면 쭉 이어지는 스토리로 생각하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장절은 좀 넘어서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홀라바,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자매인데 둘 다 방탕한 삶을 살았죠. 둘 다 어릴 때 이집트라는 남자를와 행음했어요. 그 다음에 둘 다 아시리아라는 남자랑 연애합니다. 그 다음에 오홀리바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바벨론이라는 남자와 또 연애하죠. 이 둘 다 준수한 외모만 있으면 누구라도 따라다니는 연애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탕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오홀리바는 심, 오홀라는 심판을 받죠. 그리고 오홀리바도 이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 오홀라 오홀리바의 이야기죠. 그렇죠? 이, 읽어보시면 간단히 이해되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해석을 하죠. 어, 앞에도 이 방탕한 여인의 이야기 하나 나왔었죠. 그래서 비슷하잖아요. 근데 여기서의 특징은 뭐예요? 오홀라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예루살렘을 방탕한 여자에 비유한 이야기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는 오홀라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야기가 어떤 부분이 강조되는 건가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계속 갖고 있는 생각이 뭐예요? 교리적인 생각이 우리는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멸망하지 않는다. 어, 다윗의 왕조는 영원하다고 하지 않았냐? 이렇게 갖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 에스겔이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죠. 당시에 에, 유다, 아, 당시에 다윗에게 언약을 주실 때는 열두 지파가 한 나라였어. 그치? 그러니까 나머지 열 지파도 그 언약에 포함되어 있는 사람들이지. 근데 그들이 어떻게 됐지? 망했지. 북이스라엘이 망했잖아. 근데 왜 너희들은 안 망할 거라고 생각해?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니, 다윗의 언약은 열두 지파 모두에게 주신 거잖아. 근데 그 중에 열 지파가 망했잖아. 근데 그들이 망했던 이유가 있어. 알지? 그들의 중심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어. 근데 지금 너희도 걔네들이랑 똑같이 오홀리바가 오홀라랑 똑같단 말이야. 하나님 온전히 섬기잖아. 그럼 너희도 망하겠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라는 그들이 갖고 있었던 잘못된 교리적인 문제에 대해서 북이스라엘의 예를 들어서 설득하고 계신 것이 이 이십삼 장의 포인트가 되겠죠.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여전히 앞에 했던 이야기와 같죠. 신앙은 관계다라는 거죠. 관계. 신앙은 관계야. 이렇게 해주기로 하셨으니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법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죠. 그렇죠? 어, 나는 법적으로 뭐 이런 권리가 있어서 내가 아무리 함부로 행동해도 난 괜찮아. 이렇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결혼에 비유한 거예요. 결혼에. 그래서 물론 맞아. 언약이 영원해. 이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시는 것은 영원해. 하지만 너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너희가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면 그 형태는 변화해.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은 널 항상 사랑하셔. 근데 네가 하나님한테 거지같이 해. 그러면은 이 형태는 분쟁으로 드러나겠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화를 내실 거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싸우실 거야. 왜? 이 관계를 건강하게 만들고 싶으시니까. 사랑이 여전하기 때문에 형태는 분쟁으로 드러나. 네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 근데 너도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해. 그럼 이 형태는 사랑으로 드러, 행복으로 드러나겠지. 서로 사랑하는 관계성이 드러나니까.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는데 너는 하나님께 함부로 대해. 배신해. 근데 형태는 행복의 형태여야 한다고 생각, 생각해. 하나님 너를 사랑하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신앙 관계인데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인격이시고, 그렇죠? 우리는 그게 신부되는 건데 라고 하면서 신앙의 관계라는 거, 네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네 중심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제 해석해야 되는 것은 이 사람 되게 당황스러워하는 거겠죠. 아니 우리가 무슨 므낫세 시대처럼 하나님도 믿고 뭐 하나님 안 믿어, 뭐 그리고 뭐 태양신 믿을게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 어, 지금 돌아가는 게 그러니까 외교적으로 뭔가 해결하려고 하고, 요즘엔 바벨론이 잘 나가니까 그 나라는 어떻게 하나 하면서 롤모델로 좀 배우려고 하고 이집트를 배우려고 하고, 배우다 보면 신앙체계가 좀 들어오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그런 신앙을 갖다가 배우는 건 아니고, 우리가 또 이제는 몰래 하늘의 여왕께 예배드리고 하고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주일 예배는 딱 지키고 하는 거고, 뭐 이게 그렇게까지 큰 문제인가? 세속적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왜 이렇게 심각한 문제냐? 왜, 왜 이런 비유를, 자극적인 비유를 쓰시면서까지 세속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걸 싫어하시는가에 대한 부분에서 좀 묵상을 해보셔야 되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사람의 생각은 뭐예요? 이 사람의 생각은 문제 해결이 이 사람의 우상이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오홀라랑 오홀리바가 이집트를 사랑합니까? 아니지. 아시리아를 사랑해요? 아니지. 바벨론을 사랑해요? 아니에요. 그 누구도 사랑하지 않아요. 그렇죠? 이들이 사랑하는 건 뭐예요? 즐거움이죠. 즐거움. 그래서 준수한 외모가 있어서 즐거움만 주면 누구라도 괜찮다는 거잖아. 이것처럼 지금 유다, 이스라엘, 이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의 우상은 뭡니까? 바벨론의 우상이 우상이에요? 아시리아의 우상이 우상이에요? 아니에요. 문제 해결이 이들 가운데 우상이에요. 행복한 삶이 이들 가운데 우상이에요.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어. 그걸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 근데 해결을 내 생각대로 안 해주셔. 아, 그러네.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해주시네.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어떻게 해야 돼? 세속적인 방법을 써서라도 다른 데 좀 가서 알아봐서라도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문제 해결이 내 인생 일 순위니까. 그렇죠? 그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수단하는 겁니까? 이 사람 인생의 일 번은 뭐예요? 이거죠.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 그것과 어? 되게 이쁘장하게 생겼네? 데리고 다니면 어디 가서 되게 폼나겠다. 그래서 사겨. 어? 이거 다르죠? 어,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 어? 돈도 잘 벌고 능력 있네? 내가 저 사람이랑 살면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겠다. 다르죠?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 라는 것과 어? 저 사람 나한테 되게 잘해주네? 저 사람 있으면 되게 재미있고 행복하네? 어? 그래. 다르죠? 달라요, 여러분. 이 차이를 아셔야 돼요. 내가 사랑하는 것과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일정한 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무엇을 함께 누리는, 누리는 것은 있을 수 있지만 애초에 사랑이 아니라 내가 그냥 저 사람의 뭔가를 소비하는 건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이 사람이 이런 역할을 잘해줄 것 같아. 그래서 했어. 근데 역할을 잘 안 해줘. 이런 젠장. 이거랑은 다르잖아. 그렇죠? 이거는, 이거는 사랑이랑 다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신앙을 갖는다는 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때로는 문제를 선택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잖아. 에스겔이 뭐 하나님 만나서 뭐 엄청 재밌게 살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다 내일, 내, 내일 들으면 이제 에스겔 아내가 죽는 얘기가 나오는데 진짜 힘든 얘기가 나오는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일순위야. 하나님을 사랑해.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내 인생에 이게 제일 중요해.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 그러다가 문제를 만나기도 해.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삶을 경험하기도 하고, 이게 신앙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수단이 되느냐 목적이 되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좀 묵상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적용하죠. 그래서 여러분, 오홀라 오홀리바 비유에 대해서 좀 반대 적용을 해볼까요? 뭐 앞전에 비슷한 본문들이 있었으니까 반대에 적용을 해보면, 전 여러분들의 상당수는 이렇게 하고 계시다고 생각하는데, 어리석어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삶의 숙제를 묵묵히 풀어가는 당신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십니다. 이게 좀 어리석어 보이더라도 내가 세상적인 방법, 인간적인 계획 이런 걸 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참된 문제 해결 되십니다. 세상에서 빨리 해결되는 길을 얘기하더라도 어, 내 눈에는 저거가 더 좋아 보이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도 난 하나님과 함께 이 문제를 풀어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잠잠히 하나님을 따르며 해가시는 걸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그렇죠? 이 오홀리바 이렇게 하는 거 엄청 싫어하시는데 어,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다가 어? 이거 좋은데? 저거 좋은데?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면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 엄청 서운해하시는데 이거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조급해지지 말고 내가 생각하는 문제 해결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마음이 들어올 때도 이렇게 차분하게 하나님과 함께 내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그 마음, 태도, 삶을 살아가는 발걸음 기뻐하시고 함께 아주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